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 고린도 후서로 접어들었는데 고린도 후서는 편지를 보내고 또 다른 편지를 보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편지를 보냈을 때 고린도 교회의 분쟁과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그 편지를 보냈고 말씀으로 권했고 눈물로 정말 편지를 쓰다시피 한 사도 바울의 심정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편지를 그 성도들이 받고 과연 그 문제들을 잘 해결했을까? 편지를 쓴 사람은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그렇죠? 그들을 목양하고 심고 물주는 일들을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 얼마나 그거에 대해서 궁금했을까? 결과가 어떻을 것 같아요? 만약에 어, 여러분에게 그런 어떤 교회에 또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건넸어요. 근데 그것을 듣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건넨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나 보람되고 기쁘고 정말 하나님께만 감사드리고 찬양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고린도 후서를 계속 읽어가다 보면 고린도 교회가 회개를 했습니다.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였어요. 그러면서 또 다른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의 내용을 보면 직분자들의 정체성이 뭘까? 복음 맡은 일꾼들, 다시 말하면 우리 크리스천들, 이 크리스천들의 정체성이 뭘까? 그래도 우리가 뭐 선데이 크리스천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말고 그냥 우리가 종교 생활하는 크리스천들, 소위 명목상 그리스도인들 말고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해서 사역을 조금 하고 사명을 다하는 그 사람들의 정체성이 과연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은 이번 편지에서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 두 가지가, 향기와 편지가 지금 읽은 이 본문과 그 뒤편에 있는 내용들과 속에서 아주 중심을 차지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저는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가 여러분과 제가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그 이면을 좀 들여다보면 관계성을 묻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분쟁이라는 거, 자기를 자랑하고 영적인 은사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졌던 그 사람들이 사람을 나누었어요. 그 가운데 확인이 필요했던 거예요. 누구에 대한 확인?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이 사람보다 이 사람이 더 능력 있는 사람 아니야? 이 사람이 더 우리에게 지도자로서 적합한 사람이 아닐까?
도대체 이 성도들과 사도 바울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 있기 때문에 있는 건지, 도대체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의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용을 좀 쓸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화려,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과연 우리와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의 관계가 그런 걸까? 뭔가를 확인하고 다시금 추천서라도 써주고 그런 관계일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그런 의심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이 두 가지 향기와 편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향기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여러분, 향기는 냄새가 나요, 안 나요? 예? 냄새가 특징이 냄새잖아요. 향기라는 것은. 지금 무슨 냄새 나요, 혹시? 포도 냄새 좀 안 나나? <laughs> 차 안에 뒀을 때는 굉장히 포도 냄새가 많이 났거든요. 어. 그런 냄새, 향기는 냄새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기를 설명할 때 말 그대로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향기를 흐트른, 냄새를 나게 하는 그런 자신들의 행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속해 있는 많은 크리스천들이 삶에서 행동으로 이렇게 향기를 뿜어낸다, 냄새를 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냄새를 나게 하는 데 있어서 설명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냄새를 맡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냄새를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 이, 다, 이 냄새 싫어. 어, 예수님에 관한 본질, 그런 복음, 본질 이런 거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그걸 아, 향기다. 어, 이거 진짜 좋은 냄새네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십육 절 한번 우리 본문 말씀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자, 자기들이 냄새를, 향기를 이렇게 풍기면서 다녀봤더니 어떻다는 거예요? 믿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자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나뉘, 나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을 할 사람들이 누구냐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은 사람을 믿도록 만들어야 우리가 그 일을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향기를 바라는 사람들인데 향기를 바랄 때 믿는 자도 생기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일을 누가 감당하느냐? 우리가 그냥 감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살 때 우리 주변에서 만나는 사람 또는 우리, 우리 가족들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향기를 좋다라고 여기는 사람도 있지만 아, 불편해, 싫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내가 크리스천인데 왜 안 받아들이지? 속상하다. 이건 부정적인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그것을 부정적인 결과가 아닌 긍정적 결과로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사 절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 왜 그러냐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없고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자체가, 내 정체성이 향기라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부정적으로 자꾸 생각하면 신앙생활하면서 힘이 안 나요. 내가 하는 것이, 내 행동이 되게 중요한 거고 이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말했다 해서 다 믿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백 명한테 얘기했는데 한 명 믿으면 기적 같은 거예요. 이 냄새를, 그리스도의 이 향기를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죄인을 벗어버리는 거죠. 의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말을 할 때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굉장히 마음에 힘든, 동역자를 못 만난 거에 대해서 디도에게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자기가 도와주고 싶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아니면 자기도 그 사람을 만나면 큰 위로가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굉장히 속상해요. 지금 동역자를 못 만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썼던 게 뭐냐면 우리는 각처에 어디를 가든지 만나지 못하고 마게도냐 다른 곳으로 갔잖아요. 그곳에 갔었든 못, 못 만났지만 내 속상하지만 있었든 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풍기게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런 생각을 가져야 내가 크리스천으로서 좀 부족하지만 내 정체성이 이거다라고 해서 우리가 힘이 나는 거예요. 어디를 보내지든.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으면서 십오 절에 가서는 크리스천에게도 나는 향기고 넌 크리스천에게도 나는 향기다 라고 표현합니다. 십오 절 읽어봅시다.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시골 교회를 한, 한 곳 다녀왔어요. 왜냐하면 어, 그동안 여기 도시에서 좀 카페 교회도 하고 또 다른 교회에서 개척도 하시고 하다가 좀 힘들어하는 목사님, 후배 목사님이 계셨는데 어, 시골 교회로 부임을 했어요. 한 육 개월 정도 되셨는데 제가 이제 한번 찾아뵀어요. 어, 진작에 찾아뵀어야 하는데 초대를 하고 식사를 같이 하자고 해서 갔다 왔는데 서천에 있는 오래된 교회예요. 근데 내가 그 교회 가서 감동을 받은 일이 있어요. 시골 분들이고요. 가장 젊은 분들이 칠십 대 초반.
청년이에요. 그 교회 청년. 역사가 있는 교회죠. 근데 거기에서 무엇이 감동됐냐면 이 목사님이 부임하고서 이 교회를 처음 지을 때 이 역사를 알 수 있는 사진을 찾아서 헤맸어요. 몇몇 목사님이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있는 목사님을 찾았어요. 그 사진을 다 내줬대요. 그래서 그 사진을 교회 입구 딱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게시판 같은 곳에 해놨더라고요. 근데 그 교회가 건물이 이렇게 있거든요. 오래된 건물인데 그 건물을 짓는 과정을 이렇게 사진으로 전시를 해놨어요. 와, 그걸 보는데 한 분 한 분 치마 저고리 입고서 앉아서 흙을 개고 옆에서 서 있는 코올리개들이 이렇게 날르고 청년들과 누구들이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그때는 타고 올라가서 쌓는 이런 사진들이 선명하게 이렇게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서 마음이 얼마나 뭉클한지. 아, 이렇게 교회가 지어져 갔구나. 얼마나 기쁨으로, 그 모습들이 얼마나 기쁨으로 그것을 하고 있는지. 성도님들이 얼마나 좋아하실까. 구십 세 넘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걸 보고 얼마나 기쁘고 다시 한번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근데 요즘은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잖아요. 사실은 뭐 금전적인 거 돈으로 다 맡기면 다 알아서 해주고, 어, 성도들이 참여해서 못 받고 뭐 날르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 다 청소하고, 와, 그런 거 볼 때 그분들이 얼마나 기쁨으로 그걸 했을까. 그래서 우리가 알잖아요. 벽돌 한 장 제가 열 장 헌금하겠습니다. 그랬어요, 우리 선배들. 그래서 그 시골교회가 부흥하고 그 시골교회에서 출신들이 다 목회하고 대천에서, 서천인데 대천 목회하신 그 목사님 혹시 오셨거든요, 같이. 그 목사님이 거기 머리가 이렇게 장발이고 청년 때 그 올라가서 벽돌을 나르는 사진이 있었어요. 그런 모습들이 믿는 자들에게 얼마나 좋은 향기일까요? 저는 보고 사실 뭉클해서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좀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고 우리 부모님 때들이 그렇게 교회를 아끼고 했던 것들을 우리가 좀 본받고 그렇다면 우리도 믿는 자들에게 덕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믿지 않는 데들에도 똑같죠. 우리가 같은 크리스천들한테, 동역자들한테 대하듯이 믿지 않는 자들한테 동일하게 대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대하고 부드럽게 대하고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이다. 누구에게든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자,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자기들을 향기라고 했는데 그 향기의 가장 중점적인 일이 뭐냐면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다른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에서 지금 복잡하게 만들어 하나님 말씀을. 이게 같다, 저거다, 이거다. 근데 단순해요. 하나님 말씀은, 진리는요, 여러분 단순한 거 아시죠? 딱 정해졌고 단순해요. 그리고 순전해요. 깨끗해요. 거짓이 없어요. 자기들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말하듯이 말한다는 거예요. 그 거룩함 앞에, 깨끗함 앞에 내가 지금 낱낱이 그걸 고하는 것처럼 정직하게 우리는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숨길 필요 없습니다. 말씀의 그 단순함과 순전함으로 우리가 말하면 돼요. 믿는 자한테 말하거나 믿지 않는 자한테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행동적인 어떤 감동도 주지만 우리가 정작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뭐냐면 냄새를 풍기는 건 뭐냐면 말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똑같이 말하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한테 영적인 얘기 막 하잖아요. 믿지 않는 자 만나면 또 그게 맞는 얘기 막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얘기 막 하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도 동일하게 우리가 향기니까 동일하게 얘기를 하라라는 거예요. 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걸 깨달았어. 그걸 부끄러우시면 안 돼요. 야, 성경에는 이런 말이 있는데 내가 오늘 예배 드리다가 이 말씀을 깨달았어. 그리고 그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넌 크리스천들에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냄새를 풍기는 그리스도의 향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혹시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 몇 구절에. 이게 사도 바울한테 우리가 배울 게 뭐냐면 또 다른 일행들한테 배울 게 뭐냐면 하나님 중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 그래서 한 구절 한 구절 속에서 제가 그 나타난 걸 볼게요. 십사 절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냄새를 어디를 가든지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 냄새를 누가 나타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행동하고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섬기고 말하고 이 모든 것들을 드러내는 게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향기를 냄새를 내도록 도와주시는구나. 이게 하나님 중심을 가지고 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도. 내가 하려니까 자꾸 쑥스럽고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날 도와주시는구나. 그 안에 담대함으로 우리가 입술을 여는 거예요. 십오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 망하는 자들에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그 사람들 앞에서 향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 나를 자랑하게 되고 나를 드러내는 것밖에 안 돼요. 내 힘으로 하려는 것밖에 안 돼요. 결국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거기서 라틴어로 우리가 하는 표현을 하잖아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들을 하십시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하라는 거예요. 믿는 자를 만나든 믿지 않는 자를 만나든 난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앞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 앞에서만이 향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 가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혼잡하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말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이런 그 향기가 될 수 있는 것, 냄새를 각처에 다니면서 향기를 발하는 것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향기를 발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지금 여러 가지로 표현했듯이 하나님은 주체적이 되어서 이 일들을 하시고 있다라는 거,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있다라는 거, 하나님께 난 받았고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서 난 말한다라는 거. 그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편지예요. 편지. 편지의 특징은 뭘까요? 향기가 냄새였다면 편지는 전달입니다. 그렇죠? 뭔가를 전달하고 싶은 거잖아요. 편지 쓸 때 우리는 뭔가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마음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편지 쓸 때 지금 장난 편지 이런 거 말고, 여러분 만약 편지를 쓴다면, 저도 간혹 생일 때 우리 아이들이 편지를 쓰거든요. 어, 그러면 어떤 때는 울컥해요. 그 마음이 전해지잖아요. 평소 때는 잘 표현 못하지만 그 글을 통해서 나에게 아, 우리 딸의, 우리 아들의 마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죠. 편지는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달과 마음 표현이면 뭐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야. 그랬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전달하는 거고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전하는 거죠. 우리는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당신을 향한 마음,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신 분인지 그것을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관계가 어떤 관계야? 어? 뭔가 추천서를 써주고 다시 확인해야 돼? 그런 관계가 아니잖아. 너네들은 우리, 우리의 편지야. 고린도교회 성도님들은 우리의 편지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 우리 마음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관계. 복음을 전했고 마음을 표현하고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거. 마찬가지죠. 은혜와영광교회 여러분 성도님들 저와 어떤 관계입니까? 바로 당신들은 우리의 편지입니다. 이렇게 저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마음에, 마음판에 썼다라는 거죠. 이 마음으로 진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관계라는 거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얘기는 예수님의 편지라는 얘기죠. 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삼 장 삼 절 시작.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는 다 같이 예수님의 편지다 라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썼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쓴 편지예요. 육의 이 마음판에 쓴 편지. 그래서 성도들과 이 복음 전하는 일행과의 관계, 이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영으로 묶인 관계래죠. 영적으로, 저도 영으로 우리 묶인 관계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마음판에 딱 새긴 편지라는 거예요.
그 관계가 어떤 관계겠습니까? 영에 의한, 성령에 의한 묶인 관계, 그리고 성령에 의한 우리가 전달자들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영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육 절에 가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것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우리가 살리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서로 마음으로 묶여져 있고 사실 이거를 다른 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전달자로서 살리는 일들을 하는 그런 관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만족, 우리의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이 편지라고 우리를 표현했는데 그 편지로서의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향기와 편지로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의 만족을 스스로 가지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복음 전했는데 너무나 많이 안 믿어. 그냥 지나쳐버려. 그것은 나한테 나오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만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람이 하나님이 작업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셔야만 되는 거로 우리가 여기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우리 이런 정체성을 갖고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만족을 얻어야 되는데 우리의 만족은 어디에서 느끼고 있습니까? 과연 향기와 편지로서의 만족을 느끼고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것, 내 정체성이 이런 예수님의 향기와 예수님의 편지인데 이것이 아닌 또 다른 어떤 것에 내가 만족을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내 만족은 도대체 무엇으로부터 나오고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지, 다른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나의 출세, 뭐 나가 잘 되는 것, 나의 우상, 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만족을 자꾸 가지려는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편지로서 예수님의 향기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 내가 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계예요. 그런 관계. 저와 여러분도 그런 관계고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도 크리스천으로서 그런 관계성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향기와 편지다라는 거죠. 혹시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다른 것에 혹시 만족을 원했다면 이 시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포기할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그거를 경험해봤자 오래 가나요? 오래 안 가요. 내가 이걸 정말로 좋아해가지고 뭐 구입을 했어? 근데 만족이 됐어. 너무 즐겁고 좋아. 오래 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갖는 거 다 욕심이에요. 그걸 내려놓을 때 하나님으로 도는 만족을 할 때 이건 영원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주님 주신 거예요. 향기와 편지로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도는 만족을 가지고 그 영원한 만족을 가지고 우리는 힘을 내면서 보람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향기와 편지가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바로 우리와 같은 크리스천들. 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십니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우리 화면을 같이 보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자, 이런 특징이 있는데 딱 세 가지로 딱 정리가 돼요. 자, 겉사람과 속사람. 자, 겉사람에 신경 씁니까? 안 씁니까? 안 써요. 이거는 세월이 흐르면서 다 늙고 우리 다 쭈글쭈글해지고 나중에는 힘도 없고 그렇게 그냥 겉사람은 포기해요. 겉사람은 욕심이나 부려쌓고 이 세상에 연연하고 다 그러자. 자, 속사람. 하나님의 우리의 뜻을 좀 따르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 우리는 날로 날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새로운 그런 모습에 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또 환난과 영광. 우리가 사실은 이 땅에서 사명을 다하면서 살려면 그게 고, 고난이고 고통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근데 그 환난이 있지만 또 뭐가 있습니까? 영광. 우리가 누려야 될 영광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바라보는 거예요. 영광을 바라보는 거예요. 누구나 다 사실은 이 땅에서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서로 이렇게 의지하라고 공동체도 지체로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격려해야 돼요. 자, 한번 쳐다볼까요? 힘내십시오. 자, 시작. 어, 힘내세요. 어, 힘내세요. 우리가 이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로 향기와 편지로서 우리 힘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영광을 바라보면서 힘을 내는 거고, 세 번째는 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현실과 영원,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편지와 향기가 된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에 매몰되면 안 돼요. 현실이 다가 아니에요. 현실은 우리에게 즐거움도 줄 수 있지만 고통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한 것은 우리에게 즐거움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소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몰돼서는 안 돼요, 현실에. 이것을 향기와 편지가 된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사 장 팔 절에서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보면 오, 자, 오, 잠시만요. 제 사 장 팔 절이 아닌데 아, 더욱 영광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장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팔 절. 자, 시작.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더욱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겉사람 대신 속사람을 보고 환난 대신 영광을 보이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이런 모습들, 우리가 누려야 될 그 영광을 더욱 영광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어, 이 땅에서도 영광을 추구하고 영광을 받는데 영원한 곳에서 얼마나 더욱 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그걸 바라보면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끝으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감동이 되는 말씀 한 구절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같이 우리 화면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 심판대 앞에 다 섭니다. 자, 편지와 향기로서 이렇게 살았는가 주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더욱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겉사람은 낡아집니다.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우리는 환난을 지금은 당하는지 몰라도 잠시뿐이라는 거예요. 영광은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가 영광을 누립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향기와 편지가 되어 주님 안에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고 계시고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된다는 거, 이번 명절 연휴에도 역시 향기와 편지가 돼서 여러분들 기쁨으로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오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